어, 보물 티어를 그러면 일단 좀 뭐 점수용, 계정 성장용, 범용성 이런 거 그냥 뭐 총합으로 따지고, 솔직히 이게 개인적으로 여러분들 드링크 몇몇 빼고 막 두쌍 같은 거는 다 무조건 맞춰놔야 되고요. 통조림도 뭐 한 개 이상 만들어 놔야 되고, 뭐 크로와상, 칵테일 이런 애들 세 개씩 맞춰놓고 언젠가 다 쓰여가지고 해놔야 된다고 생각하기는 하거든. 보물들 솔직히 다 중요해. 다 중요한데 뭐 여기에서도, 여기 안에서도 뭐 티어를 한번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보물 티어 시작해볼게요. 자, 첫 번째입니다. 비타드링크. 우리의 비타드링크, 옛날부터 자리를 굳건하게 지켜준 드링크. 현재 지금 비타드링크 손크로 용도로 쓰이고, 계정 초반에 성장 용도로 많이 쓰이고, 기갱할 때도 많이 쓰여. 뭐 쿠키 랭킹 같은 거 할 때도 엄청 쓰이고, 지금 현재 고점 조합에서는 비타드링크 쓰는 조합은 없지만 이 친구는 언젠가 또 무조건 쓰이게 될 거입니다. 자, 일단은 S 플러스에다가 두도록 하겠습니다. 범용성 고트라고 할 수 있지. 자, 그 다음에 구급차입니다. 구급차는 성능이 조금 애매해. 뭐 현재 지금 뭐 쓰이는 조합이 아예 없죠. 그래도 간간히 어쩌다 한 번씩 나올 수도 있어요. 구급차 같은 게. B등급에다가 잠깐 안착을 해 놓을게요. 그냥 체력이 많을수록 체력 비례해가지고 속도 증가하는 그런 조합이거든. 근데 요즘 좀 워낙 이속보물 빠른 뭐 통조림 같은 것도 그러고 나와가지고 많이 또 안 쓰게 되더라고. 자, 그 다음에 도넛입니다. 이거 대체제가 산호초 보물이 있죠. 산호초 보물이 이 친구 어떻게 보면 완벽한 거의 상위 호환이라고 볼 수 있어가지고 일단 보법으로 나왔을 때 그리 기분 좋지 않잖아. 비등급에다가 둘게요. 깃털입니다. 그냥 뭐 든든한 국밥 조합이야. 깃털은 초반 계정 성장용에도 나쁘지 않고 드링크 두 개보다는 자력이 살짝 약하지만 깃털 대신에 이제 다른 보물 두 개를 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어. 굳이 만약에 티어에다가 두자면 S급까지는 뭔가 조금 애매하고요. A급에다가 둘게요. 깃털을 쓰는 고득점 조합은 요즘 좀 찾기 많이 힘들어. 그냥 이제 계정 성장용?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일단 A급에다가 두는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꽁꽁이입니다. 꽁꽁이는 제가 여러분들 옛날에 계속 이제 뉴비분들한테 이거 함부로 막 구매해가지고 대성공하지 말라고 했는데 이제는 좀 생각이 달라졌어요.
꽁꽁이 오히려 저는 가성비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쿠키 전용 보물이어가지고 재구매 삼십오 개씩밖에 들지 않거든? 그리고 요즘 레몬맛 쿠키 조합도 떡상하고 스페셜 에피소드 쓰리 같은 경우에는 꽁꽁이를 또 쓰는 조합이 이제 점점 나오고 있어. 그래서 이거 요즘으로 따져봤을 때 이 꽁꽁이 조합 S에다가 둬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자, 그 다음에 난 신보물이죠. 이천이십오 년에 나온 보물이야. 올해 나온 보물인데 이 조합 같은 경우에는 그냥 굴랍자문이랑 많이 쓰여요. 전용이라고 보면 돼. 점수를 그냥 플러스 해주는, 뭐 굴랍자문이랑 밖에 안 쓰지. 근데 약간 좀 보물 체급 자체가 너무 사기야. 굴랍자문 점수 올려주는 것도 있고 그냥 기본 이속 증가시켜주는 게 있기 때문에 어 뭐 그냥 기본 깡 체급으로 A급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단검입니다. 단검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나 이제 뭐 돈 벌기 때 쓰였고 이제 코인섬 같은 거에 쓰였지, 요즘은 이제 뭐 워낙 돈 벌기 손크로 조합 같은 것도 많이 나오고 단검은 많이 쓸 이유가 없어졌죠. 예, C급에다가 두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달조각입니다. 달조각 같은 경우에는요, 이게 은근히 좀 좋아요. 달조각 경험치 붙어있고 코인 퍼센트도 은근히 높거든. 예, 초반에 여러분들 막 계정 성장하실 때 달조각 나오면 달조각 끼고 달려도 나는 괜찮다고 생각을 해. B에다가 둘게요. 이거는 쓰레기입니다. 그냥 꺼리들이 다 쓰레기로 들어가 있네. 자, 그 다음 라시입니다. 라시, 이것도 이제 이번에 이천이십오 년에 나온 신보물. 얘는 진짜 기본 체급이 너무 사기야. 체감 십 퍼센트에 카주카틀리 젤리 점수 추가거든요. 근데 체감 십 퍼센트 그것만으로도 너무 나는 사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저는 그냥 S 플러스에다가 과감하게 넣겠습니다. 자, 이제 마그네틱입니다. 마그네틱 같은 경우에는 이게 여러분들 범용성 괜찮아요. 엄청 옛날부터 지금까지 국밥 드링크 중에 하나야. 항상 말하죠, 제가. 대성공 두 쌍씩은 무조건 있어야 된다고. 현재 지금은 쓰이지 않지만 언젠가는 또 무조건 쓰일 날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도 간간히 멜로우번이랑 같이 쓰이고 그래가지고 이 친구도 과감하게 S 플러스급에다가 넣을게요. 비타랑 마그네틱은 저는 이건 뭐 무조건 S 플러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 머핀. 이게 이제 약간 좀 칵테일에 밀려난 이인자 느낌 들지 않아? 이게 뭐 선달한테 조금 힘을 실어주는 그런 것도 있어. 예를 들어서 체력이 정말 조금 부족해. 선달에서 어 이거 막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막 칵테일로 막변이 안 되면 이제 머핀을 낄 때 그 경우에는 이제 막변이 되는 경우가 있거든. 머핀이 아무래도 체력이 조금 더 많아가지고.
칵테일한테 밀린 이인자 느낌이다. 머핀 같은 경우가 기본적으로 그냥 체급이 높은 보물이야. S급에다가 넣어둡시다. 아니 잠깐만, 이거 뭐야 이 무지개 세트들. 무지개 떡, 무지개 드링크, 무지개 산삼, 그냥 이런 것들은 과감하게 쓰레기로 보내시면 돼요. 여러분들 제가 뭐 맨날 드링크 좋다고 하는데 이런 거는 예외예요. <laughs> 아시겠죠? 이런 거는 드링크가 아니에요. 자, 그 다음 가시링입니다. 가시링 코인벌이 할 때 퍼센트 제일 높은 보물 중에 하나예요. 그럼 가시링이 약간 좀 바나나한테 밀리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S급까진 아니더라도 그냥 A급, A급이 적당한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이거. 이게 물의 펜던트일 거야. 아니, 효과가 일단 코인 퍼센트 좀 붙어 있는 걸로 알고 바다 요정 같은 거 그런 느낌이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뭐 쓰이지는 않죠. 뭐 엄청 이게 쓰레기급까진 아니더라도 한 그냥 C급? 여기다가 한번 둡시다. 그 다음 목걸이네요. 다람쥐 한정판 보물인데 이게 여러분들 이제 사실 소환수런 때 고트였고 지금은 이제 안장 보물이라는 대체제가 나와가지고 이제 소환수에서도 별로 쓰이지가 않아요. 이 목걸이 보물은 앞으로는 이제 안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 안장이라는 상위 호환 보물이 나와가지고 만약에 둔다면 한 B급이나 C급, 네, 여기다가 둘게요. 골드 드링크, 이것도 그냥 쓰레기예요 여러분들. 얘도 드링크 아니에요. 생긴 거는 정말 고급지고 여기 골드라고 써져 있잖아요. 이거는 진짜 쓰레기입니다. 자, 이 드링크가 좋은 드링크예요. 이천이십오 년에 나온 신보물 탄산 드링크입니다. 돈 벌기 현재 압도적인 일 위. 탄산 드링크 같은 경우에는 하나 있으면 하나를 껴도 되고, 두 개 있으면 두 개를 껴도 되고, 세 개 있으면 세 개를 껴도 되는, 정말 그냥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이거는 무조건 S 플러스. 자, 그 다음에 꽃갈 모자 아시죠 여러분들? 옛날에 이제 잠깐 히어로랑 젤리코 조합에 잠깐 쓰였어요 보물. 얼파탑 때도 이게 쓰였단 말이에요. 그 분홍곰 젤리 미션 이십구 다시 삼인가? 근데 그것도 얼파탑도 미션이 많이 패치돼가지고 이제 얘 쓸 일이 사실상 없어요. 그냥 쓰레기 행으로 과감하게 보낼게요. 자, 그 다음에 산호초 보물입니다. 저는 산호초 보물한테 좀 높은 점수를 주고 싶어요 개인적으로. 일단은 보물 뽑기를 해가지고 나온 보물이 아니라는 점. 묵묵하게 얼파탑 열심히 깨가지고 삼백 별 채우면 파도방울을 얻어요. 그 파도방울을 만렙시키면 주는 펫이에요. 진화 같은 것도 없고 그냥 순수 체급이 너무 좋아. 삼십팔, 구출 부활 네 번이어가지고 난 산호초 그냥 S 플러스에다가 줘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 범용성도 엄청나게 뛰어나잖아. 뉴비분들 어렵지 않게 이거 획득할 수 있어서 괜찮다고 보고요. 자, 비스킷이네요. 비스킷도 보물이 좀 많이 애매해. 근데 하나 정도 가지고 있으면 나중에 또 쓰일 수도 있어. 기본 이속 플러스 체감이 붙어 있어서 얘도 근데 언젠가 그래도 한 번씩은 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비스킷은. 어, A쯤에다가 둘게요.
자, 그 다음에 불의 반지. 불의 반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얼음파도의 탑 전용. 위로 올라갈수록 좀 난이도가 빡세요. 그래서 그거 이제 뉴비분들이 이거를 끼고 하면 든든하거든? 체감도 붙어있고 박는 거를 거의 무효화할 수 있는? 얼파탑 빼고 쓸 데가 없기는 해. 그냥 얘는 쓰레기 아니면 그냥 C급. 그냥 C급에다가 둘게요. 펜던트 개쓰레기 아이템. 얘는 왜 있는지 모르겠어. 어, 그냥 쓰레기야. 얘가 스파클링. 솔직히 스파클링은 그냥 선달 아니면 이제 이어달리기한테 부활 몰아줄 때 가끔 쓰인단 말이야. 정말 가끔. 그냥 B급이 맞는 것 같아. 진짜 애매해. 얘는 뭐냐 이 유리 구두는 좀 아무도 안 신어요. 그냥 버려라 갖다가. 이거 누가 써. 그냥 필요 없고요. 자, 이 친구. 이 친구도 이제 얼음파도의 탑 보물이에요. 경험치 붙어있고 그 다음 구출 부활 붙어있어. 어떻게 보면 꿀템이야. 일단 뭐 범용성 같은 것도 고려해보고 보물 뽑기에서 나오는 게 아니고 얼파탑 열심히 하면 그냥 공짜로 얻을 수 있는 보물이야. 그냥 이런 보물들을 활용을 잘해야 돼. 내가 만약에 이제 보물 낄 게 별로 없어. 대성공 같은 거랑 이런 게 별로 없을 때 이런 꿀템 보물들 하나 끼면 든든하거든. 모든 거를 고려해 봤을 때 A에다가 둘게요. 바나나 보물이네요. 돈 벌기 그냥 압도적인 일왕이었거든 원래. 기본이속 증가에다가 코인 퍼센트도 엄청나게 높고 손크로에도 간혹가다 이제 쓰이는 그런 보물이었는데 최근에 탄산드링크한테 밀린 감이 없지 않아 있죠. 근데 또 탄산드링크랑 바나나랑 같이 써도 됩니다. 탄산드링크 부족한 사람은. 저는 그냥 뭐 S급에다가 둘게요. 여전히 만약에 탄산드링크 없는 사람들한테는 바나나 보물이 엄청나게 좋기 때문에. 자, 그 다음 쌈장통이네요. 쌈장통이 이번에 나온 이제 그 신펫 개구리, 오이푸딩 개구리 전용 보물이거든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쿠키 랭킹 전용이야. 범용성이 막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쿠키 랭킹 전용. 막 진짜 이런 애들 있잖아. 딸기, 쿠앤크, 구름맛 쿠키, 산타, 커피. 점수 낼 건떡지가 없는 애들. 이제 이런 애들이랑 같이 이 펫을 낀단 말이야. 오이푸딩 개구리. 이 펫이랑 이 보물을 또 같이 써야 되거든. 개구리밥 젤리 점수 추가가 장난이 아니라서. 그래서 막 범용성이 그렇게 엄청나게 크지는 않아요, 얘가. 쿠키 랭킹에서 또 이제 저거 안 쓰는 애들도 많이 나와서 만약에 둔다면 그냥 A급이 적당한 것 같아. S급은 아니야. 자, 그 다음에 레몬 엠피쓰리 보물인데 뭐 일단 레몬맛 쿠키랑 같이 쓰면 존나 사기죠. 근데 레몬이랑 같이 써야지. 레몬 아니면 범용성이 존나게 구려요. 그냥 A급이 맞는 것 같습니다. 범용성 이런 것까지 모두 다 고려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레몬보다 훨씬 더 좋은 쿠키들 나오면 그때는 또 뭐 개같이 안 쓰이게 될 예정이야. 그래서 그냥 A가 맞다고 봐요. 자, 이번에는 안장이네요. 이번에 개떡상을 했어. 만약에 떡상 안 했었으면 그냥 여기였거든요, 안장은.
근데 이번에 진짜 소환수 버프 제대로 해버렸죠. 소환수런 할 때는 그냥 무조건 안장이랑 같이 끼면 된다고 봐요. 범용성이 그래도 이런 폰? 이런 얘네 둘보다는 좀 높아 보이기는 하거든? 앞으로 만약에 소환수가 이제 계속 계속 해서 나온다면 무조건 안장이어서 그냥 S플까지는 아니고 한 S 정도가 괜찮을 것 같습니다. 파핑용할 보물이에요. 엑스레이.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범용성이 너무 구려. 스페셜 에피소드에서 멜로우버니 조합이랑 쓰거든? 아니면 에피파이브에서 물약, 소물약 많이 나오는 거, 그거랑 파우더랑 같이 쓰는데 A급이 맞는 것 같습니다. 에클레어네요. 에클레어는 그냥 이달 머핀, 그냥 머핀 능력이랑 똑같아. 근데 이어달리기에서 그만큼의 체력을 보충해주는 거란 말이야. 많이 안 쓰죠? 그냥 B급에다가 둘게요. 열쇠! 열쇠가 여러분들 이게 통조림 나오기 전에는 티어가 상당히 높았어요. 살짝 티어가 밀린 감이 있지. 근데 통조림 최근에 또 정상화돼서 너프를 먹었어. 열쇠 이것도 언젠가 쓰일 날이 올 수도 있습니다. A급이 적당한 것 같아요. 연기책이네요. 누가 쓰냐 솔직히. 요즘 랜덤런에서도 안 쓰이고 랜덤런에서 솔직히 나만 썼고 여러분들 안 쓰잖아. 아예 그냥 거들떠도 안 보는 쓰레기 보물이에요. 인라인 스케이트. 얘도 원래는 그냥 여기 C급 아니면 그냥 쓰레기야. 에그버니 펫이 나왔어요. 에그버니와 정말 잘 맞는 보물이야. 손크로로 정말 많이 쓰이죠. 얘는 만약에 들어간다면 손크로 전용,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 그냥 A급 정도에다가 둘게요. 얘 또 대체품으로 햄찌 전용 보물 해바라기 씨앗 그거 써도 되기 때문에 무조건 필수 보물은 아니야. 이름 일단은 자력 차단 헬멧이란 말이야. 누가 요즘 이딴 거를 낍니까? 안 써 그냥. 개패급이야 개패급. 그냥 쓰레기로 가라. 한 B급 정도에다가 둘게요. 얘도 B급. 한 B급? 그 다음에 칠리 드링크. 칠리 드링크는 손크로로 현재 지금 많이 쓰여요. 원래는 통조림 보물 나오기 전에는 이속조합 했을 때는 칠칠열이었거든? 무조건? 통조림 나오고 나서 모든 게 싹 바뀌었습니다. 손크로용으로 전락했어. 하지만 저는 또 칠리 드링크의 떡상을 믿습니다. 언젠가 또 기갱조합에 쓰일 것 같아요. S에다가 둘게요. 언젠가는 또 쓰일 것 같아 진짜. 이 보물들 만들어 놓으면 손해는 결코 아니다. 야채 주스네요. 무조건 S플이라고 봐요. 지금 현재 폼, 솔직히 고점 조합의 야채 주스를 그렇게 쓰는 조합은 없습니다. 지금 현재 폼으로서는. 하지만 만들어 놔야 돼요. 칵테일 세 개는 정배야. 두 개에서 세 개는 무조건 만들어 놔야 돼.
또 쓰여요. 무조건이에요. 처음 나왔을 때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쓰레기였던 적이 없어요. 처음 보물 나왔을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쓰이는 보물이야. 범용성도 엄청나게 좋은 보물이야. 커피 드링크입니다. 이 친구가 이번에 좀 많이 티어가 떡상을 했지. 얘는 원래였으면 그냥 여기 솔직히 C급, 한 B급 이랬었거든? 티어가 많이 떡상했습니다. 바로 S급에다가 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멜로우버니랑 쓰면 국밥 같은 그런 드링크이기 때문에 S가 적당한 것 같아요. 얘도 입지가 조금 애매해졌어. 그냥 손크로 넘버원 GOAT 보물이었거든? 이 여기다가 일단 대성공 크리스탈 투자하는 거는 조금 아깝고, 만들면 한 일반 성공 정도가 괜찮아 보여요. 적당해 보여요. 일단은 좀 B급에다가 두도록 하겠습니다. 크로아상 닭 S 플러스입니다. 현재 지금 주가 최고의 주가를 달리고 있는 보물이죠. 세 개 있으면 그 힘은 장난이 아닙니다. 특히 에피소드 일 소물약 나오는 데에서는 진짜 최고의 주가를 달리고 있는 보물이라고 봅니다. 크로아상이. 그 다음에는 통조림이에요. 논란의 보물이야. 얘는 <laughs> 진짜로 최근에 또 너프를 당해가지고 이게 십삼 퍼센트가 됐죠. 여전히 그래도 저는 통조림이 지금 좋다고 생각을 해요. 십삼 퍼센트 이속 추가에다가 모젤 백오십 점 낭낭하게 소소하게 붙어있단 말이야. 얘보다 이속 빠른 보물이 없잖아. 대체 보물이 없다고 생각을 해. 예를 들어서 이속 엄청나게 빠른 조합이 나올 때는 통조림 무조건 하나 이상은 끼고 봐야 된단 말이야. 범용성도 괜찮아. 하프물범 있죠. 펫 전용 보물이기 때문에 굳이 보물 뽑기에서 얻지 않아도 된다는 점. 저는 여기서 조금 그 점을 높게 사고 싶거든요. 너프를 당해도 S 플러스에다가 둬도 이상하지 않다고 봐요. 얘도 정말 떡상한 보물 중에 하나야. 이 엑스레이 보물이랑 같이 쓸 때 엄청나게 큰 힘을 발휘를 하죠. 안장이랑도 같이 쓰이고 손크로로도 쓰이고. 가볍게 그럼 S에다가 둘까요? 너는 들어가라. 퐁퐁이. 한때는 정말 개사기였던 보물이지. 하지만 지금은 쓰레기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 자, 일단 보물 티어는 여기까지 해봤습니다. 워낙 이게 <laughs> 보물이 많아가지고 좀 추리고 추려가지고 이 정도 뽑아봤거든? 네, 여기 안 나온 보물들 있잖아. 그런 보물들은 쿠키 전용 보물들 말고 그 다음 또 크리스탈 보물들 말고 과감하게 추출해도 될 것 같아. 응원봉이요? 아, 응원봉 그거 다람쥐 상점 보물? 그거 있으면 S 플러스 아니면 S지. 응원봉도. 근데 저는 이게 소신발언하자면 응원봉 있죠. 그거는 보법에다가 내야 된다고 생각을 해. 그거를 왜 다람쥐 상점에다가 냈을까? 그거 보물 뽑기 내가지고 초반에 뉴비분들 성장하기에 좀 괜찮은 보물이라고 보거든? 한번 신보물로 재출시하는 거 고려해봄이 어떨까 싶습니다. 우리 대부 형님들. 자, 일단은 그러면 이 정도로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크게 보면 이 정도에 놔도 저는 후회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